그건 공자가 예를 들면 육십 전에 성인이 되기 전이 나쁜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상해서 귀가 거슬리요. 귀가 입맛 없다고 해요. 그것은 귀가 순한 게 아니라 나중에 도가 높아지니까 깊어지니까 육십이 되니까 귀가 순해. 나쁜 말 들어도 자기를 욕하고 비방하고 헐뜯고 해도 아무렇지 않아. 마음에 걸리는 게 없어요. 기분 나쁘지 않은다 말. 그래서 귀가 순하다. 귀가 입맛 없다고 안 한다. 그리고 칠십이 종심소요가야 불유구라. 칠십에 자기 마음대로 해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으면서 어, 축착합착으로 일거일동이 도에 이탈하지 않는다. 그건 이제 거기에서 오십, 공자가 오십이 되었을 때 천명을 알았다니까 하늘의 명령이 아니라 도짜리, 마음짜리 심성이 그렇게 봐야 되죠. 맹자도 이루는 것 없이 이루는 것은 하늘이고 하는 것 없이 그 아니 빠졌네. 적다 보니까 빠졌어. 막지 치 치자는 또 막지 유이 유자는 이루는 것 없이 없을 맞자 없이 이루는 것은 그건 천이고 하는 것 없이 하는 것은 그건 명이다. 그러니까 천자 명자를 그렇게 두 가지로 분리해서 맹자가 해석했죠. 그렇다면 주자 해석으로 하늘이 명령해서 조물주처럼 이렇게 해라, 너가 사람 되어라, 너는 동물 되어라, 너는 어, 식물이 되어라 이렇게 명령해서 했다는 것은 그건 좀 걸맞지 않죠. 주자의 해석이 중용에서 중용의 삼 대 강령이 바로 어, 이거요. 천명, 천명을 성이라고 하고 그 성을 잘 따를 소자요. 거널, 거느릴 소자가 거느린다는 말은 통솔한다는 말인데 잘 따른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인간의 심성, 사람의 본성을 잘 어긋남이 없이 거기에 모순이나 이탈하지 않고 성을 잘 따라서 본래의 성품 그대로 잘 따르는 것을 도 닦는 것이 내나 견성 성불하는 것이 도 닦는 것이 바로 이 성자 성을 본성 심성 참성을 잘 따르는 것, 거기에 어김없이 잘 따르는 것을 도라고 하고, 도를 닦는 것을 어, 위지 교라, 교라고 이른다. <laughs> 틀리게 투도지 교라. 도 닦는 것을 교라고 말한다. 이렇게 돼요. 그와 같이 여기도 의를 여러 가지로 해석해요. 진리로도 하고 교의로도 하고 법의로도 하고 진리로도 하고. 그런데 이제 조사선, 여래선, 의리선 할 때는 그건 의리선은 아르마리 분별을 어, 의리선이라고, 분별로 선을 알고 선을 분별식을 가지고 수행하는 것을 의리선이라고 그러죠. 의리선은 제일 낮은 거죠. 그 의리하고는 달라요. 결정된 의리의 꽃이다. 그러니까 어, 법화와 비슷한 말이죠. 묘법 연화경 법화경이라고 그러죠. 법화나 의화나 다를 바 없는 의미로 말한 거죠. 아까 아까 번에 의는 법하고도 이렇게 같이 통용도 한다라고 했죠. 법화경에서는 묘법 연화라고도 하고 화엄경에서는 의화라고도 하고 결정의화죠. 그러니까 화엄법화는 다 일승원교의 같은 의미요. 같은 뜻을 지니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입 일체법경, 일체법에 널리 들어가는 경이다 말이에요. 화엄경 법문은 일체세간법, 출세간법, 인천법, 인천교법 또는 소승교법 또는 대승시교나 대승종교나 대승돈교나 원교나 할 것 없이 모든 법에 두루 들어간다. 법성원융 무지상과 같은 거죠. 법성이 원융한 것이 바로 고입이죠. 널리 들어간다. 두두물물에 다 사무쳐 있어요.
그래서 어, 상립상직이라 집현문의 도리에서는 서로 들어가고 또 서로 지켜요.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요렇게도 반대로 요렇게도 됩니다. 상직을 먼저 하기도 하고 또 상립을 나중에 하기도 하고. 이게 이제 바로 보입이죠. 널리 들어간다. 보문 시연 하듯이. 일체법에 두루 변만, 주변, 변만법계, 원각경의 변만법계와 같은 거죠. 원각경에서는 법성이 법계에 변만한다라고 했죠. 보입이 바로 변만, 변만과 같은 거죠. 법계에 변만하는 것처럼. 비유컨대 허공과 같아요. 허공은 어디에든지 다 두루 통하지요. 땅속에도 사실은 허공이 있거든. 땅을 파면은 쿵 이렇게 허공 공간이 생기잖아요. 능엄경에 그 말이 나오죠. 땅이 고체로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어 있으니까 허공이 없는 줄 알지만은 허공이 땅 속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허공은 더러운 곳이나 깨끗한 곳이나 이 방 안이나 방 밖에나 땅 속에나 두루 다 통하죠. 별나라 달나라 뭐 태양계 속에도 허공이 두루 통하죠. 극락세계도 허공이 있잖아요. 그와 같이 널리 이 일승법이 화엄의 법이 모든 법에 일체법에 두루 들어간다 해서 보입 일체법경이라고도 한다. 샅샅이 다 들어가요. 지수화풍 공에서 사대보다 더 원만한 것이 더 두루두루 어디든지 다 통할 수 있는 게 공대죠. 공대. 능엄경에서는 이렇게 오 대, 칠 대를 말하죠. 물질계에서는 이 다섯 가지보다 더 큰 존재가 없어요. 땅덩어리나 물이나 바다 같은 거, 또 불이나 땅속에도 불이 있어서 화산이 터져나오고 지금도 버글버글 막 뜨겁게 끓고 있죠. 태양계가 태양 열 같은 게 다 불안화대. 또 동력, 움직이는 요동하는 거, 또는 어 여러 가지 산화작용하는 게 풍화작용, 이게 다 풍대요. 태풍, 폭풍만 풍대가 아니라. 그리고 공대. 그런데 사람 인체도 이 칠대로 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능엄경에서는 견대, 식대 이렇게. 이건 공대까지도 사실은 유, 유형물입니다. 그러나 이건 무형물이죠. 형체가 없는 무형이죠. 견대와 식대. 그러나 견대, 식대가 이 오대보다 더 엄청나게 큰 거죠. 그런데 사람 인체에도 공대가 있잖아요. 콧구멍 속에도 공대가 있고, 목구멍 속에도 공대가 있고, 눈구멍 속에도 이 세포 조직, 세포 속에도 다 공대가 다 있어요. 이 뼈 속에도. 그러니까 나중에 노쇠하면은 골다공증, <laughs> 골다공증도 공대가 더 많아진 게 골다공증이죠. 뼛속이 빈 거. 뼛속까지도 공대가 다 침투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대도 보입을 한다는 겁니다. 어? 유형물도 보입을 해. 그러나 좀 조금 우리가 느끼기에, 우리가 인식하기에 보입이 희박한 걸로 보죠. 그 중에도 보입이 공대가 더 아주 철저하게 보입을 더 잘하죠. 오대가 다 어, 즉 말하면 세력을 다 가지고 있어요. 구사론에서는 이러한 세력, 잠세력 두 가지로 설명을 하지요. 현세력. 잠세력으로는 다 통한다는 거예요. 물속에도 불이 있고, 물속에도 땅이 있고, 땅속에도 물과 불과 바람이 다 있고. 그러나 이제 물속에서는 물만 두드러지게 보이지 다른 지, 화, 풍 같은 건 잘 안 보이지만은 그건 잠세력으로, 잠재한 세력으로 있다는 거죠. 그리고 물은 물에서 그 물 모양으로 나타난 것은 현저하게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은 현세력이다. 그래서 작고 큰 것만 다를 뿐이지 미세하고 아주 거창한 그거 차이만 있을 뿐이지 모든 것이 다 서로서로 갖추어져 있단 말이에요.
지대 속에도 수대, 화대, 풍대, 공대가 있고 수대 속에도 지대, 화대, 풍대, 공대가 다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수대 속에 지대가 없다면은 얼음 덩어리가 될 수가 없다고 말이에요. 얼음은 고체가 되면은